지에스가 처음 타보고 이 엄청난 리터급도 처음이지만 말도 안 되게 제가 지금 기울이고 있고, 말도 안 되게 겁도 안 나고, 말도 안 되게 어떻게 보면 쿼터급보다 더 뭔가 다루기가 쉬운 느낌이 나요. 네. 제가 이렇게 이런 코너를 눕고 있잖아요. 그러면 어, 더 누워, 더 누워, 괜찮아, 괜찮아, 내가 누일까 누일까 하면서 막 무슨 님, 누, 누이는 보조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근데 자기 실력 모르고 계속 누이다가 훅 가겠는데. 이거 보십시오. 와, 그냥 바이크가 그냥, 그냥 누워요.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어. 네, 리터급은 리터급이네요. 오버리터죠, 이건. 천이백이니까. 삼 단에서 뭐 출력은 뭐 스로틀 감는 게, 네. 그렇다고 스로틀 감는 게 막 무섭거나 이렇지 않은 게 조절도 잘 해놨어요. 어, 이 quick shift는 분명히 좋긴 한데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어느 부분에서 좀 잘 되는지, 어느 부분에서 좀 울컥거리는지 이런 거를 좀 오너면 알 텐데 처음 시승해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네, 좀 알 수가 없습니다. 핸들 따스러운 건 참 잘 작동하고요. 이제 뭐 이십 분이 됐으니까 돌아가야죠. 와, 부담스러운 게 진짜 탔을 때 그 유턴할 때 말고는 일반적인 코너 돌거나 할 때도 부담스러운 게 진짜 하나도 없네요. 와, 기가 막힙니다. 지금 한국 사양 천이백오십오면서 크루즈 컨트롤이 빠졌다는데, 네, 크루즈 컨트롤은 장거리 갈 때 있으면 좋은데 없어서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장거리를 진짜로 갈 때는.
그리고 이 지에스 자체가 뭐 on-road 오프로드 겸용이라고는 하지만 이거 가지신 분들은 아마 장거리를 많이 달릴 때 그, 예, 이 지에스의 진가가 많이 나타나겠죠. 아무래도 큰 오토바이니까요. 분명히 용도에 맞는 쓰-, 사용을 생각했을 때는 네, 장거리일수록 더 장점이 발휘되고, 그런 시점에서 봤을 때는 크루즈 컨트롤이 좀 달려있는 게 훨씬 좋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. <laughs> 근데 바이크 좋은 거 진짜 알겠어요. 진짜 여유 있으면 한 대 살만하던 것도 알겠어. 근데 이거 저한테 너무 비싸. 어. 안 돼, 이거는. 이거는 승용차 값보다도 비싸잖아. 승용차가 뭐야. 중형차에서 뭐 중대형차까지도 가는데 이 정도면. 타기 좋습니다. 타기 좋고 쉽고 다루기가 생각보다 좋고 뭐 그런 건 알겠는데, 어떻게 오버리터에 이 무거운 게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원래 이 무게감이 있으면 출발할 때랑 브레이킹 할 때 뭔가 확실히 전 무거운 바이크예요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, 브레이크 잘 꽂히고 그렇습니다. 아, 요대로 그냥 집에 가져가고 싶다. 가져가서 주말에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답답할 때 한 번씩 그냥, 네, 요렇게 그냥 산길이나 한번 다니고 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근데 이것도 산길로만 또 다니기도 아깝고, 제가 볼 땐 이 오토바이는, 이 바이크는 진짜 장거리 가야 됩니다. 세계여행 바이크가 왜 세계여행 바이크인지 알겠어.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하루 종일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하루 종일 가서 어디까지, 어, 딱 찍었을 때, 와, 이 키로수를 이렇게 편하니 내가 올 수 있었다니 하는 그 느낌에서, 어, 되게 그 용도가 딱 맞는 바이크일 것 같아요. 와, 서스 부드러운 거 보십시오. 네. 원할 때는 에쿠스가 됐다가 또 원할 때는 오 시리즈나 삼 시리즈 되는 겁니다.
어, 다만 확실히 느껴지는 건 출퇴근용으로 제가 이 바이크를 지금, 지금은 출퇴근용으로 많이 쓰고 있는데, 출퇴근용으로 이 바이크를 생각하면 네, 너무 폭이 크고 차 사이로 가기도 너무 저거고, 네, 시트고도 너무 높아서 조금 불안한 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어, 확실히 주말에 장거리에 포커스를 정말 많이 맞추고 박투어 뭐 약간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지에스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장거리 생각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오프로드에 대한 나중에 계획 또는 현재 오프로드를 조금이라도 즐긴다라고 하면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냥, 그냥, 그냥 이걸 사고 이걸로 해야죠. 제가 백칠십, 키 백칠십칠에 나쁘지 않거든요? 다리 길이도? 근데 이거는 정말 좀 백팔십 넘지 않으면 좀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백미러는 이 차 크기에 비해서 생각보다 작은데 뭐 불편한 형상은 아닙니다. 근데 보통, 어, 에스유브이나 트럭 백미러가 일반 승용차 백미러보다 좀 크듯이 지에스도 좀 큰 게 낫지 않나 싶은데 또 오프로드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니면 고속대의 어떤 공기 저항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고. 아, 엔진 필링 사천 알피엠 이하에선 뭐 한없이 부드럽습니다. 어, 이 차는 뭐 knee grip 뭐 해갖고 뭐, 뭐 어떻게 한다 뭐, 뭐, 아, 이거 잘 모르겠어요. 그냥, 그냥, 아, 나 몰랑 그냥 앉아서 탈래. 약간 이런 느낌. 네, 여기 유턴하는 데가 있네요. 유턴!
A few moments later.
네, 지금 지에스를 타고 다시 제 바이크로 돌아와서 하는데, 그게 뭐라고 제 바이크가 제 바이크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 뭔가 되게 낮고 옹색해졌어. 아, 뭔가 이 에스유브이 타면 그 높은 시야 때문에 그거 못 버린다 하잖아요. 되게 내 바이크가 작고 옹색한 바이크가 되는 그런 느낌.
바이크 자체도 그렇고 크고 거대한 바이크였다는 게 이 포지션에서 결국은 나타나네요. 처음에는 그 포지션이 너무 어색해서 몰랐는데 그 포지션에 어느 정도 한 삼, 사십 분 시승해서 익숙해졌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네, 그게 확 느껴지네요. 굉장히 조그만 바이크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, 너무 그 시승하시는 그 엔지니어분이 아, 너무 좋은 바이크를 타셨다고, 너무 좋은 바이크를 시승하셨다는데 그 얘기가 뭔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. 넉넉하고 안락하고 풍성하고 약간 그런 걸 다 갖고 있는 바이크를 타다가 뭔가 공색한, 아, 그러니까 뭐 사업에 성공했다가 사업에 실패해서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먹는 듯한 느낌까지 듭니다. 아, 브레이크도 이게 아닌데, 출력도 이게 아닌데, 이 느낌이 아닌데, 약간 그런 거 말이죠. 바이크가 큰 것에 대한 장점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어, 크게 장점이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서킷에 다니는 차들은 이렇게 조금 중량이 낮을수록 유리하듯이 바이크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. 물론 너무 작은 건 안 되겠지만 어, 지에스처럼 그렇게 헐크같이 그렇게 크고 우람한 바이크들이 과연 투어링용 말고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, 그닥 제가 하는 용도에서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봤는데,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시승으로 조금 어, 의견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바이크는 크면 큰 대로 괜찮습니다, 여러분. 그 큰 바이크에서 오는 넉넉함과 어떤 그 여유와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마치 그 저희가 뭐 서킷만을 간다면 당연히 그 에쿠스를 안 타겠죠. 그렇지만 우리는 대부분을 사실 공도에서 보내고 공도에서 장거리를 가기도 하고, 대부분의 라이더분들은 공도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, 공도에서 생활을 할 땐 에쿠스도 괜찮은 면이 많잖아요. 그냥 넉넉하게 푹신푹신하게 편안하게 가는 저게 있잖아요. 저는 라이더나 뭐 어떤 바이커라면 조금 음 뭐랄까 그런 바람을 느끼고 불편함을 느끼고 약간 이런 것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왔었는데, 음, 타보면 틀려질 것 같아요. 타보면 틀려집니다. 음, 의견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음, 네, 좋은 바이크 타봤어요. 지금 또 바로 제 바이크로 돌아오니까 손이 시렵네요. 지에스는 열선도 이 단으로 조절되던데, 서스펜션도 푹신푹신하다가 내가 달리고 싶을 땐 단단하게 조절도 되던데, 지에스 타보지 마세요, 여러분.